와, 135레벨인데. 헐. 135레벨로 갈아타? 아, 130. 소울 터미널 돼요? 아니, 그니까 수정란은 되잖아. 수정란 저거는, 아니, 아니네. 수정란이 아니구나. 그러면 그건 된다는 거네? 한번 해봐야겠다. 아니, 아까는 이제 다들 모른다 해가지고, 나도 이제 그걸 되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소울 터미널이 내가 알기로는 알까지 모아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그런 기능이 있다고 들었어. 근데 이제 그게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아, 무정란, 수정란 둘 다 돼요? 아, 그래? 그러면 그걸로 한번 해봐야겠다. 우선은 여기 변두리에다가 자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원래 왼쪽이나 여기 끝쪽에 보면은 섬 작은 거 있잖아. 여기 섬에다 해가지고 살도록 하죠. 여기도 있네. 아, 여기 이제 이쪽에 나오는구나. 캐틴 이게 여기 나오네. 우선 좀 날아다니면서 주변도 좀 구경하고. 아, 뭔가 발개로 있다가 여기 오니까 매우 안정감이 있네요. 뭔가 되게 마음이 편하네. 놀랍다. 와, DLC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진 환경이는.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발개로가 진짜 어려운 거였네. 와. 아, 그래요? 아, 모드가 또 다른 게 있나 보구나. 근데 여기 왜 변두리 섬이 없지? 저기 섬이었어? 설마? 지난번에 여기 이제 생존했을 때 여기 주변에 막 사시는 분도 계시더라고. 근데 여기 섬이 되게 좋아 보여가지고 딱 혼자서 딱 살기 좋아 보이는 그 뭔가 별장 같은 분위기의 섬이 있더라고. 요거 같다. 요거 앞에 요거인 것 같아. 적당한 크기에 뭔가 충분한 넓이? 딱 그런 거. 우선은 봐야지. 우선은 옆에 테크 생물이 안 나와야 돼. 이게 지금 잘 살다가 테크 생물 나왔다 하면 답이 없거든요, 솔직히. 테크 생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부터 해야지. 알파는 좀 있네. 알파 트리케들은 좀 있고. 여기 살면 될 것 같다. 이 섬에 살면 될 것 같아. 아닌가? 시장은 더 작은 섬으로 가야 되나? <laughs> 괜히 여기 조금 큰데 살았다가 골로 가면은 큰일 나니까. 테크파라가 여기 나오나? 아, 랩터 있다. 아, toxic 랩터. 아, 여기 toxic 나오네. <gasps> 랩터가 몇 마리나 있는 거야, 여기는? 엄마야.
<laughs> 여기 작은 섬이 너무 위험한데요? <laughs> 여기가 더 위험해. 여기 말고 또 섬이 있어? 없잖아. 그냥 여기서 이쪽에 안 되면 토대작으로 막아야지. 제발 이 섬에는 프라이멀이 안 나오기를 빌 수밖에 없어. 끝자락에 살자. 끝자락에. 여기 살면 될 것 같아. 이쪽에 살 수 있다. 이쪽에 살면 되지. 여기다가 이 변두리에 살기로 하죠. 절벽이에요? 절벽은 지금 아직 못 가잖아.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절벽에는 아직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거기 가기는 힘들 것 같고. 아, 역시 집 토대는 확실히 만들기가 쉬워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하는구나. 아이고, 잘못 눌렀네. 여기는 어차피 물도 많고 그런 거 걱정도 없으니까. 자원이 약간 좀 걱정되긴 하는데 기본 자원 어차피 집으로 다 해결할 거라서 웬만하면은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 요 정도 해가지고 살면 딱 충분하지. 정사각형으로 해가지고 66에 살면 되겠다. 아, 오션 플랫폼이요? 오션 플랫폼 하나 있으면 좋지. 맞아, 나중에는 오션 플랫폼에다가 살아도 될 것 같아. 근데 이게 바닥에 메갈로돈이 있어가지고 그거 괜찮을라나 모르겠다. 프라이멀 메갈로돈이라 가지고 그거 때리면은 부서지는 거 아니야? 걔가 너무 강하잖아. 안 그래? 프라이멀 메갈로돈이 엄청나게 강할 텐데 약하지 않거든. 딴 것보다는 걔가 때릴까봐. 걔 때렸다 하면 폭삭 내려앉는 건 시간 문제거든. 리드시크? 리드시크? 여기는 괜찮을걸요? 여기는 리드시크가 오션 플랫폼까지 안 때렸던 것 같은데. 여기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포탑? 포탑이라도 깔려. 안되면 포탑 깔아야지. 나중에 포탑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됐다. 우선 요 정도만 해놔도 돼. 요거까지만 해놔도 살기가 매우 좋습니다. 철로 해야죠, 나중에. 나중에 철로 해야지. 지금은 철을 만들 능력이 안 되니까. <laughs> 지금은 그냥 있는 대로 사는 거고, 나중에는 능력이 되면은 철로 할게요. 지금은 능력이 안 돼. 지금은 그냥 그저 지금 숨 붙어 있으면 다행이야.
근데 지금 뭔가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몰라도 진짜 이게 너무 할 게 많고 이러니까 너무 재밌어. 난이도도 좀 어렵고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우선은 모스커스 여기다 두고, 도도 베이모스라도 우선 깔까? 석재 베이모스라도 깔아 놓으면 되지 않을까요? 그거나 공격 안 하겠지. 안 보이니까 공격 안 하지 않을까? 그거라도 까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뭐가 필요한 거야? 아, 부시돌? 아, 포탑? 그건 뭐 나중에 문제죠. 그거는 그때 가서 해결해야지. 우선은 살고 봐야 될 거 아니야. 이 동네는 우선 살고 봐야 되지. 뭐, 딴 거 있나? <laughs> 철이, 철도 좀 있었네. 바로 대장간 만들어도 되겠다. 대장간으로 바로 건너뛰자. 대장간이 어디 갔지? 아, 돌이 부족하네. 대장간으로 깔고, 베이모스 안에 포탑을 깔라고? 베이모스 안에 포탑을 깔라니? 우선은 지금 대장간까지 했습니다. 대장간까지 했고요. 이제 크리스탈 좀 캐와가지고 프라이멀 저거 하나 만들어 놓으면 되겠어. 철로 바꿔주고, 여물통을 하나 만들어 놓을까? 아, 절구랑 공기도 하나 해놔야지. 아이고, 아이고. 됐어. 요거 요렇게 해놓고, 아, 프라이멀 저걸 빨리 만들어야겠다. 다른 것보다는 프라이멀 저걸 빨리 해줘야지, 자원을 때려박기가 편하네. 요거를 빨리 만들어줘야겠어. 나머지들은 그냥 하면 될 것 같고, 흑요석 좀 있고. 철이 문제네. 아하. 아, 맞아. 농사도 또 해야 되나. 아, 농사. 아, 농사 진짜. 아, 농사를, 손을 뗄 수가 없네. 손을 뗄 수가 없어. 우선 작게 하자. 또 너무 크게 할 것도 아닌 것 같아. 우선은 그냥 하나만 하나씩 필요하면 <laughs> 늘려갈게. 종류별로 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 어디 갔어, 키블.
보자. 당근 농사만 하자. 우선 당근 농사. 딴 거 없어. 당근 농사만 하자. 당근 농사만 합시다. 점점 손이 빨라지고 있어. 원래 이렇게 빨리, 빨리 하고 급하게 할 생각이 아니었는데 점점 손이 빨라져. 같은 걸 반복해서 그런 거야. 아, 똥 잘 싸는 것도 좋은 점이야? <laughs> 아니, 이제 그런 것도 장점으로 치는 거야? 야, 큰일 났다. 이제는 별의별 게 다 장점이 돼가고 있구나. <laughs> 아, 무서운 사람들이야. 어떻게 또 그걸 또 그렇게 장점으로 또 치는 거지? 대단하다, 대단해. 밭을 굳이 멀리 할 필요 없잖아. 여기 바로 앞에다 해도 되겠네. 아, 좋은 장점이야? 야, 다들 많이 좋아졌네. 옛날에는 그런 건 장점으로 안 친 것 같은데. 아니, 이제 하면서 하면 되지. 그거는 이제 차근차근 만들어가면 되니까 괜찮아. 근데 안 할 수가 없어. 근데 그것도 해야 돼요. 어차피 다 하면서 해야 돼. 여기다가 해가지고 그냥 여기 위에다가 올리. 바닥이 너무 저기 안 좋다. 옛날에 이걸 어떻게 했더라. 아, 기억이 안 나네. 기억이 안 나. 5개 됐다. 우선 5개. 우선은 5개만 하고, 그리고 프라이멀 돌. 돌이 어디 있더라. 돌 캐고, 거북이 잡고. 거북아, 나는 지금 가죽이 필요해. 여기까지만 와도 참 편하네 진짜. 오케이, 프라이멀. 자, 프라이멀까지, 작업대까지. 그리고 요거는 회수해가지고 방향을 돌려줍시다. 요렇게 하면은 딱 붙일 수 있으니까. 아, 됐네요. 이제 다 때려 박으면 돼. <laughs> 이제는 저기다 다 때려 박으면 됩니다. 아, 이게 근데 이게 확실히 그거 있는 것 같아. 내가 이제 그동안 이 보관함 있는 모드들을 따로 안 썼거든요. 스택 모드도 없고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1000칸이라는 게 너무 매력적이야. 잠깐만. 깜짝이야. 알파인 줄 알았네. 어야, 깜짝 놀랐네. 알파 트리켄 줄 알았어. 얘야, 너 이거 잘, 너도 위험하다. 얘 지금 돌진 한 방 하면 이거 다 날라간다, 이거. <laughs> 돌진 이거 한 방 핫딱 하면 집벽 다 날라간다.
아, 와이번을 해도 되죠. 근데 와이번을 해도 되는데 와이번이 약해. 지금 와이번이 약합니다. 엄청나게 약해요. 와이번으로 싸울 바에는 내가 싸우는 게 나아. 그 정도 수준이에요. 지금 그러면은 대충 준비가 끝났네요. 지금 다 됐어. 이제 농사 요거 좀 해야 되는구나. 농사 요거만 하면 되니까. 당근. 도도 알 나왔다. 나이스. 알 나왔고. 우선은, 놔둬도 괜찮지. 근데 이제 저렇게 놔두다 보면은 점점 쌓여가더라고. 기억 안 나세요? 제가 그 제네시스 생존할 때 우리 집 위에 있던 그 트리케가 언제까지 있었는지 기억 안 나세요? 또 그렇게 될까봐. 당근 씨앗이 왜 안 나왔지? 옥수수랑 시트론은 난 당근이 안 나왔네? 당근 안 나왔다. 당근 씨앗이 나와야 되는데. 근데 여기는 이구아노돈이 필요하겠어. 당근 나왔다. 하나 나왔네. 이구아노돈이 있어야지 여기는 진짜. 씨앗이랑 이런 거를 막 재료에 쓰는 게 많으니까 필요할 것 같아. 브리딩은 가능한데 안 할 것 같습니다. 얘 지금 초반에 잠깐 타고 다닐 정도지 나중에 가면은 고기야 그냥. <laughs> 나중에 가면 그냥 고기예요. 아시겠지만 그 정도의 생물이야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은 애지중지 하더라도 나중에 가봐라. 너 갈라고 얘기 안 하면 다행이다 진짜. 아까도 알파 프테라도 갈라고 할 판인데 지금. 안 그래? 나중에 가봐라. 쟤도 쟤 안 가라요? 이렇게 한다고. 자, 우선 당근. 아, 하나 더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구아노돈도 하나 잡아야 될 것 같아. 이구아노돈이 필요할 것 같아. 씨앗 때문에 다른 것보다는 이게 이 모드가 워낙 씨앗을 또 많이 필요로 해요. 그렇다 보니까 없으면 안 돼. 당근 씨앗이 왜 하나 더 안 나오지? 씨앗이 하나만 더 나와라. 야, 시트론은 이렇게 나오면 당근 씨앗이 되게 안 나오네. 옥수수 씨앗. 당근 씨앗이 귀한 거였구나. 되게 안 나오네.
브론토 하나 잡아서 그냥 쓸어야겠다. 안되겠다. 집 앞에 도도가 있었네? 어허, 너희가 있었구나, 얘들아. 100레벨은 죽네? <laughs> 미안해. 100레벨이 죽을 거라 생각 못했어. 100레벨이 그냥 죽어버리네. 잠깐만, 딜로포 나왔다. 아, 놀래라. 알파 딜로폰 줄. 우선 딜로포도 처리해놓고. 몽둥이가 어디 갔더라? 몽둥이를 하나 해서 눕혀 놓읍시다. 야, 이게 어쩌다 보니까 이 아이를 이렇게까지 내가 <laughs> 찾게 된. 이구아노돈도 하나 잡을까요? 어차피 그거는 저거 잡을 필요 없잖아. 이구아노돈 같은 경우는 굳이 그 상위종을 잡을 필요 없잖아. 그냥 있는 거 잡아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일반 이구아노돈을 하나 찾아봐야겠다. 이구아노돈 찾아가지고 걔를 한번 길들입시다. 아, 똥 잘 싼다. 당근 하나만 더 구해갈라 하냐. 당근이 안 나오네? 어째 이러냐? 아, 있어요. 있어. 있는데 메조베리가 문제가 아니라 씨앗이 안 나와. 나 지금 당근 씨앗 구하고 있는데 당근 씨앗이 안 나와. 당근 씨앗이 왜 안 나오지? 다른 씨앗들은 다 나오는데 당근 씨앗만 안 나오네. 아, 나왔다 이제. 됐다, 됐다. 다 나왔다. 우선은 모스코스 있으면은 뭐 열매나 이런 거 걱정 없으니까. 됐어. 당근까지. 오케이. 됐다. 자, 그러면은 이구아노돈 잡으러 가죠. 이구아노돈 잡으러 가야 돼. 이구아노돈이 근데 여기 나왔어? 이구아노돈이 어디쯤에 나오나? 나 이쪽 지역에서 이구아노돈 못 본 것 같은데? 음식은 이제 저걸로 먹어야지. 열매로 때우면 돼. 음식은 열매로 때우면 돼. 이 주변에 나와요? 그래?
이구아노 찾아보자. 야, 말린 딱 조련하면은 진짜 최상인데. 아, 말린을 이제 언제 조련하냐가 문제네. 다른 것보다 저 녀석이 제일 문제인 것 같아. 쟤가 제일 빠르잖아. 아, 그 맵에 나온다고? 아, 여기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는 거야, 그러면? 아, 그래? 혹시 크리스탈 아일랜드에서 이구아노도 조련해보신 분 계신가요? 어디에 나와? 오, 야야야. 오, 야야야야. 오, 오, 야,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아우, demonic 이거 demonic 메소피테쿠스 이거. 어우, 깜짝 놀랐네. 잠깐만, 저거 이구아노돈 아니야? 있다, 찾아. 아니, 여기에 바로 있네. 오케이, 이구아노 납치. 오케이, 바로 나왔어요. 피오미아도 하나 잡긴 잡아야겠다. 농사를 해야 되잖아, 결국은. 농사를 고려한다면은 피오미아도 하나 잡긴 잡아야 돼. 톡식을 내가 빨리 찾을 수 있을까 모르겠다. 톡식을 빨리 찾으면 좋을 텐데. 잠깐만. 기력 없다, 기력 없다. 다행이다. 아, 프라이멀 아니네. 톡식, 피오미아를 빨리 찾아야 되는데. 그래야지, 똥도 찝고, 알도 뽑고 하지. 그러네. 걔는 두 개 다 해결이 가능하네. 똥 쌌다. <laughs> 아니, 왜 프라이멀 피어 하면서 이렇게 똥에도 집착을 하게 되네. 희한하네. 아, 이게 농사가 만드는 나비 효과인가요? <laughs> 뭔가 약간 그렇게 돼가고 있어. 농사로 인한 나비 효과인지 몰라도 계속 저거에도 신경을 쓰게 되네. 아하. 아, 사막이 가까우니까. 그러고 보니까 옛날에 여기 새똥굴이 그거 있지 않았어? 탈 수 있는 새똥굴이 있지 않았어? 그건 없었나? 우선 이구아노도 기절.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우선은 얘는 기절시켜놨고 됐고, 다른 건 다 끝난 것 같아, 이제. 그러면 이제 알 나오는 대로 해가지고 킵을 만들고 다음 넘어가면 될 것 같네요. 그래도 좀 지난번에 한번 생존해가지고 여기까지는 좀 수월해. 아, 나 물을 안 뿌렸구나. 아, 나 이거 만들어 놓고 수도도 연결 안 하고 있었네. 아, 나 참.
아니, 뭘 깜빡했다 했더니만 수도를 연결 안 했구나. 이런. 아니, 아무도 모르고 있었어? 아무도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내가 지금 수도 연결 안 한 거를? 같이 계속 보고 있었는데, 아무도 몰랐구나. 이런, 이런. 나도 뭐, 나, 정작, 나도 몰랐으니 뭐. <laughs> 할 말은 없다. <laughs> 딴 거 다 해놓고 수도 연결 안 해놨네. 아하이. 경사, 아니, 수직으로 가자. 수직으로 가서. 아니, 뭐, 왜 이렇게 머냐, 여기? 생각보다 머네. 한 3개? 3개 더 있어야 돼. 이게 근데 아크는 이게 좋아. 아크는 스냅이 정말 멀리까지 잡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요즘에 다른 게임도 좀 하는데 스냅이 너무 짧아가지고 거리가, 너무 답답해. 아크는 막 약간 멀리까지도 가능한 반면에 안 되니까. 됐다. 솔직히 생각보다 기네. 아, 오케이. 물 연결. 마지막으로 수도꼭지까지. 목재가 5개 해가지고. 아, 모바일은 스냅이 짧아요? 아, 그래? 모바일은 근데 좀 게임 자체를 원래 좀 가볍게 만들어야 되잖아. 그렇다 보니까 짧은 거겠지. 이거는 끝났네. 얘도 똥을 잘 싸는구나. 자, 우선 이거는 여기 두고. 지금 당장은 필요 없으니까 여기 이대로 두도록 하죠. 지금, 물 들어갔다. 이제 애들 크기 시작한다. 됐어, 됐어. 우선 요건 됐고, 그러면은 우선은 기본은 됐습니다. 이제 기본 됐고, 이제 늘려가기 시작하도록. 여기서 이제 계속 늘려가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피오미아 잡고 도도를 좀 더 잡아갖고 늘리도록 하죠. 이제 좀 자리가 잡혀가는구만. 아, 자리가 잡혀가. 피오미아가 어디 있을까?
여기서 보급이 나오네? 오, 뭐야? 오, 잠깐만. 깜짝이야. 아, demonic 파라. 아, 맞아. 이 동네는 demonic 파라가 있어. 맞아, 맞아. 나 파라 저거, 약한 줄 알고 덤벼다가 demonic 파라라서 그대로 날라갔잖아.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거 나중에 혹시나, 네, demonic 파라 있어요. 이거 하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파라라고 우습게 보면 큰일 난다니까? 내가 그랬어. 내가 파라 우습게 봤다가 덤벼다가 이제 큰일 날 뻔했지. 큰일 안 날라고 하면은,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파라 약하다고 생각하고 덤비면 진짜 큰일 나요. 진짜, 저거 잘못 맞다가 골로, 그냥 골로 갑니다. 뭐야, 이거 안 되네? 뭐야, 이거 장식이야? 장식이었네. 우선 철은 이 정도면은, 당분간 생활하는 데는 좀 문제 없을 것 같고. 이제 피오미아를 찾자, 피오미아. 예전에 근데 내가 했을 땐 그때 없었던 것 같은데. 그때는 demonic 저기 파라가 없었어. 그러니까 내가 이거 뭐 처음에 파일인 줄 알았잖아. 피오미아가 여기 안 나왔나? 아, 피오미아를 본 기억이 없다. 이쪽에 늪지까지 넘어갔어야 됐나? 셀리 그리핀이요? 아유, 그리운 걸로 따지면 한도 끝도 없죠. 나도 그리워하는 애들이 많아. <laughs> 많은데 이제 그리워하면 한도 끝도 없다 보니까 그냥 없으면 없는 대로 사는 거죠. 있으면 있는 대로 살고. 피오미아가 어디 있을까? 아, 근데 확실히 그냥 얘는 일반 크리스탈 와이번인데도 그냥 알파 와이번, 아니 뭐야, 아까 알파 프테라만큼의 그런 느낌의 성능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확실히 낫다. 여기 이쪽에서 생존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 DLC 중에서는. 우선 와이번을 가지고 시작한다는 게 정말 큰 메리트네. 모드 자체에서도. 결국 다음으로 넘어가려고 하면은 또 땅이 필요한데, 아까 보니까 도망가던데. 아, 공격을 안 하네 아예.